초등 3, 4학년 공부에서는 무엇이 중요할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선생입니다. 오늘은 초등 중학년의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초등 3, 4학년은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일단 제가 지난 2020년 하반기 펴낸 책 제목이 바로 초3보다 중요한 학년은 없습니다 입니다. 제가 펴낸 첫 책인데 코로나 상황과 맞물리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초3 책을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책의 소제목은 학습 격차, 3학년에 시작되고 5학년에 심화된다 입니다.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초등 1, 2학년 학습은 국어, 한글 공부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학년 수학은 크게 어려운 내용이 없어서 학교에서 배우는 진도를 잘 따라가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초3부터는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초3부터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저학년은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며 학교 적응이 우선이라면 초3부터는 이제 공부를 해야 하는 시기인 것입니다. 제가 초3이 중요하다고 말한 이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과목의 수가 증가합니다. 저학년 때에는 국어, 수학, 통합교과 등 세 과목을 배웠다면 3학년부터는 9개 과목을 배웁니다. 과목이 분과적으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둘째, 수업 시수가 늘어납니다. 대략 저학년 때보다 연간 100시간 정도가 늘어나서 1, 2학년 때에는 매주 4, 5교시 수업을 했다면 3학년부터는 5교시나 6교시 수업이 기본입니다. 셋째, 교과 내용이 어려워집니다. 저학년 수학은 기껏해야 곱셈 구구 정도가 어려웠다면 초3에서는 아이들이 싫어하는 나눗셈, 분수, 소수가 모두 처음 등장합니다. 넷째, 부모님은 아이가 초3이 되면 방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에는 육아휴직을 하거나 학교생활 적응에 노심초사합니다. 그러다가 초3 정도 되면 이제 학교생활 적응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여 아이에 대한 관심을 덜 갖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늘어난 과목, 길어진 수업 시간, 어려워진 수업 내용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초3부터 학습 격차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초등 중학년은 무엇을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초등은 학년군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홀수학년이 중요하고 많은 변화가 따릅니다. 3, 4학년에 모두 해당하는 공통적인 공부 방법을 과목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어는 저학년에 비해 교과서의 제시문이 길어집니다. 사실 저학년 국어 교과서는 글씨도 크고 제시문도 단순합니다. 하지만 중학년부터는 아이들이 교과서의 제시문을 읽고 생각하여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요즘 문해력에 대한 걱정과 관심이 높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교과서의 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휘력이 부족하니까 교과서를 읽을 때 아주 기본적인 단어의 뜻도 몰라서 물어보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학년의 경우 국어 교과서를 한 권 더 구입하여 집에서 미리 읽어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말 그대로 예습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국어 교과서의 문제를 미리 푸는 게 아니라 교과서의 제시문을 소리내서 읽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사전을 찾아서 그 뜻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나만의 국어 단어장을 만들어서 모르는 단어 찾은 것을 기록해 둡니다. 그러한 활동을 초3 때부터 꾸준하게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하면 나만의 국어 단어장 공책이 완성되고 아이들이 어휘력과 문해력은 크게 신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일기, 독서록 등 꾸준하게 쓰기를 병행해야 합니다. 문해력은 단순하게 책만 많이 읽는다고 향상되지 않습니다. 읽기와 쓰기를 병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학교에서 일기, 독서록, 글쓰기 등의 숙제가 있다면 그걸 잘 수행하는지 확인해 주시고, 혹시 글쓰기 숙제가 전혀 없다면 가정에서 따로 규칙적으로 쓰기 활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시중에 초등 학년별로 괜찮은 쓰기 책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 그런 책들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중학년이라면 제가 펴낸 문해력이 성장하는 참 쉬운 따라쓰기 시리즈가 좋고, 역시 제가 쓴 쓰다 보면 저절로 감정을 알게 되는 글쓰기, 쓰다 보면 저절로 창의력이 자라는 글쓰기 책도 강력 추천합니다. 다음은 영어입니다. 영어는 초3부터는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저학년 때에는 학교 교육과정에서 영어를 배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초3부터는 정규 교과로 영어를 배우기 때문에 영어 공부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영어는 아이들이 학습 격차가 많이 납니다. 어떤 아이는 초3인데 원어민 선생님과 프리토킹을 하고 또 다른 아이는 알파벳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는 공교육만으로는 약간 한계가 있습니다. 초등에서 다른 과목들은 학교 수업만 충실하게 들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영어는 예외입니다. 영어는 수업 시수가 적고 학교 수업은 재미있는 활동 위주로 진행되는데 아이들이 수준 차이가 크다 보니 시간을 허비하는 아이들이 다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아이의 수준에 따라 따로 가정에서 공부를 해야 합니다. 꼭 학원에 보내지 않더라도 가정에서 아이의 수준에 맞춰 영어 그림책, 간단한 영어 동화책 등을 꾸준하게 소리내서 읽고 들으며 따라서 쓰는 연습도 해야 합니다. 물론 그에 맞춰 영어 단어 암기도 필요합니다.
정말
다음으로 수학은 아이들이 학습 격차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과목입니다. 학교에서 단원평가를 가장 많이 보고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대표 과목이기도 합니다. 저학년 때에는 수학을 곧잘 하던 아이들도 중학년부터 서서히 학습 부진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초등 수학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학교 수업입니다. 아이가 학교 수업에 충실하며 진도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따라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기본입니다. 수학도 국어처럼 교과서와 수학 익힘책을 한 권씩 더 구입하여 학교 진도에 맞춰 집에서 다시 풀어보는 게 좋습니다. 또한 기본 문제집도 한 권씩 장만해서 풀어보아야 합니다. 수학은 모든 단원의 내용들을 전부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하게 문제만 많이 푸는 게 아니라 교과서에 나오는 기본적인 개념과 원리를 아이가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올바른 수학 문제풀이 습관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줄 공책에 문제를 풀고 순서대로 계산할 수 있도록 강조해야 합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에는 글씨를 깨끗하게 써서 내가 어떤 과정으로 문제를 푸는지 스스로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일부 아이들은 문제를 풀 때 너무 대충 여기저기 쓰다가 나중에 본인이 알아보지 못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지금 학교에서 배우는 수학 진도를 완벽하게 이해하며 따라가고 있는지 부모님들께서 수시로 확인하며 그 이후 심화학습을 하거나 선행학습 여부를 고민하셔야 됩니다. 제가 올해까지 3년 연속으로 5학년을 맡았는데 초5 수학에서 학습 부진을 보이는 아이들을 가만히 보니 그 시작이 초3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외에 사회와 과학 교과는 굳이 별도로 문제집을 사서 풀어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학교 수업에 충실한 것이 우선이고 관련 독서를 통해 배경 지식을 쌓는 게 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사회와 과학은 교과서의 단원 정리가 잘 되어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단원이 끝날 때마다 단원 정리 부분을 꼼꼼하게 정독하며 복습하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중학년부터는 방학이나 주말을 이용해서 한자 공부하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국어, 수학, 사회, 과학 등의 교과에서 배우는 기본 개념 대부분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한자를 쓰지는 못하더라도 읽고 그 뜻을 알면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초등 한자 교육 관련해서는 제가 작년 11월 초 올린 초등 한자 교육 필요합니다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초등 중학년 공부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제가 지난 2020년 펴낸 화제의 책 제목이 초3보다 중요한 학년은 없습니다 입니다. 초3 때 아이들이 학습 격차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초3부터는 아이 수준에 맞춰 꾸준하게 영어 공부를 해야 하고 수학은 학교 진도에 따라 교과서와 수학 익힘책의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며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초등 고학년 때 공부에 흥미를 잃는 아이들은 대부분 초등 중학년 때부터 그 조짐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의 학습 수준을 파악해서 좀 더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